내려가서 예린이랑 피디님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사가려고요. 네, 너무 얌전하다. 너 오늘 하루 종일 지겨워서 어떡해?
이건 먹기 불편할 것 같은데? 아니, 이쪽만.
응, 아니.
찍어줄까?
얼굴이 아예 안 보이는데.
아니. 언니. 홈런볼을 버린 거야? 여기 겨울 말 보면은
응. 경주 맞네. 경주 맞아. 아, 귀여워. 고프로. 고프로. 제일 작은 거.
다 나오지?
오, 어.
다 나오지? 걱정 안 해도 돼.
아.
그다음에 솔트 허브맛을. 근데 너무 자주 너무
예.
굳이 굳이 사신다면은 제가 얻어먹죠. 순다 사랑해.
자, 계산하자. 카메라 내려놓으시고요. <laughs> 올려놓읍시다.
아니야, 보여줄게. 뒤집어줘.
Flex.
<laughs> 좋은데.
기다리고 있다.
얼른 가자.
어?
다시 한번. 차량 번호 내 자리 이거 누르자. 우리 거.
알았어. 자, 해볼게. 네.
안 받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 장난해?
장난해?
아, 정말. 안 좀 해줄게.
첨성대, 첨성대.
5% 더 주고.
일로 와봐, 맘마 먹자.
이거 그냥 바로
언니랑
불멍하면서 근데 불멍 가도 진짜 그 10분 안에 다 끝난대 저거 저 정도.
고기를 먹으러 갑니다. 언니가 폰을 두고 갔기 때문에 제가 들고 갑니다.
아니 불멍 그냥 그림만 하든지.
네?
그림만 하든지 그림만.
그림만 할게요.
고마워요. 너 지금 밥 먹을? 너무 파채 좀 치워줘. 너무 더러워.
강아지가 80%인데 고양이도 오고 독들이.
예린 씨 고기 맛이 어떠세요? 까까TV 영상보다 내 브이로그 <laughs> 영상이.
너무 감동이다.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, 진짜.
감사해요, 할머니.
응, 그래.
감사합니다.
됐어, 됐어.
이거.
아, 진짜 근데 너무 고퀄리티다.
진짜 이 사진으로 보니까 그림 그려놓은 것 같다.
그린 거야, 진짜.
네. 너무 고퀄리티야. 감사합니다.
옆으로 이렇게 해서 해야 뭐 K인 줄 알 것 같은데 진짜 그림 그려놓은 것 같은데?
와, 대박. 근데 그냥 딱 봐도 너는 너고.
나는 나야.
순자 언니가 나 예뻐해줬어요.
돌아오셨네요.
다 끝났어요?
인터뷰 따야 된대요.
살짝 빼줄까요?
네.
아까 어땠다고요? 아까 어땠다고요?
자, 아 잠시만요.
별 너무 많은데? 대박.
아, 카메라에 안 남깁니다.
너무 예쁘다.
우리 저번에 영천에 한번 행사를 갔는데 여기 그냥 산이네.
네.
달이 진짜 밝아요. 실제로 보면 별도 진짜 많고. 근데 저 펜션 불 들어오는 거 되게 <laughs> 이쁘다.
되게 예쁘다. 레스토랑 같아.
미니.
그래 빛으로 좀 더 봐줘요.
어디로 가나 어디 이렇게
밤산책.
춥지만 춥지 않습니다.
약간 아파.
chudam 브이로그 구독자분들에게도 얘기해줘. 지금 700명 넘었거든.
700번이나 언니의 그 영상을 기다리고 계시는 거야?
<laughs> 기다리진 않으실 거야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 7,000명이 되고 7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!
네?
<laughs> chudam은 계속됩니다. 고고고!
<laughs> 잘하네?
아까 고고고 가르침?
너무 잘 자네.
오른쪽 봐봐.
오른쪽? 안녕하세요. 들어가요.
안녕하세요. 안녕히 주무셨어요. 안녕히 주무셨어요. 안녕하세요, 미니씨. 좋은 아침이네요. 삐져가지고 눈 피한다.
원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짱이다.
오, 쏟을 뻔.
아, 쏟았다. 하늘이 진짜 맑다, 오늘.
아침에 미니가 깨워가지고 산책하는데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.
저기 갈 거예요.
그만 내 찍고 있나?
미니 여기 봐봐.
이용한 데서거든요.
아따, 미니야, 저거 뭐야? 엄청 넓어요. 여기가 현관이고 이렇게.
뭐 드실래요? 따뜻한 카페라따나
이게 향이 좀 좋은 것 같아요.
아이스 아메리칸 청귤.
지도 않고. 너무 의미 있다. 너무 멋있으세요. 그렇지 않아?
맞아. 그래서 이렇게 반겨줘. 우와. 우와. 안녕. 엄청 많네. 와, 이 위에까지 다 이렇게 해놓으셨다. 협조를 구하고 미니도 같이 왔습니다. 사장님의 협조하에. 우리 발밑을 그래도 계속 맴돈다. 애들이 관심은 있나 봐. 엄청 넓어요. 여기도 이렇게.
몇 마리 더 있다. 여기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엄청 넓습니다. 어머머머, 어머머머, 너무 귀엽다. 여기 애들 너무 귀여워요.
그리고 남주.
제 인트로입니다. 제가 카메라 제일 좋아하네. 이리 와보세요. 이리 와보세요. 귀여워. 이리 와보세요. 언제 또 왔어? <laughs> 귀여워. 근데 미니는 고양이도 많이 만나봤을 거 아니야?
뭐 하자 그랬어?
다시 시작할게요. 여러분들. 오늘 올 거예요? 어디 올 거예요? 어디 올 거예요?
어디 걸라고?
예. 예?
내가 그렇게 하면 너 놀러 오겠어? 거기서도 이렇게 예쁘게 있어줄래?
그렇게 사니? 많은 맛이 함축돼 있네.